철학이 있는 장사꾼이 되자. 삼계탕집은 1년 중에 초복, 중복, 말복이 가장 바쁘다. 이 바쁜 시즌을 지나고 나니 장사에 대한 방향에 대해서 다시 고민에 빠졌다. 여러 사람들이 나에게 충고를 했다. 식자재 사장님부터 직원들까지도 모두들 사장님 그렇게 장사하시면 안 됩니다. 복날만큼은 땡길 때 땡겨야 합니다. 예약 받으면 안 되고 무조건 웨이팅 시키고 줄을 세우셔야 합니다. 그런데 왜 사장님은 예약을 받으시면서 좌석을 비워두기까지 하십니까? 심지어 어떤 가게들은 두 명은 손님 받지도 않습니다. 사장 그렇게 하시면 손해고 돈도 못 버십니다. 내가 삼계탕집을 시작하려고 할 때 나름대로 생각했던 게 있다. 우리가 삼계탕집이라고 하면 노인들이 가는 오래된 노포 같은 식당으로 생각하는데 view 좋은 곳에서 편안하게 식사할 수 있는 곳, 대접을 받거나 접대할 수 있는 곳으로 만드는 게 내 목표였다. 그러려면 음식의 맛도 중요하지만 분위기나 퀄리티, 서비스가 무엇보다도 중요하다. 보통의 삼계탕집과는 차별을 둬야 된다고 생각을 했다. 그런데 나는 지금 잘하고 있는 것일까? 돈을 벌려고 장사를 하는 것인데 폼 내려고 장사를 하는 것은 아닌데 또 한번 고민에 빠져본다. 그러나 나는 철학이 있는 장사꾼이 되고 싶다.